잡았습니다마는 또 오늘은 백여 개의 이 민생 관련 법안들을 오후 한 너댓 시간 안에 통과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의원님들의 마음이 좀 급하십니다. 그래서 자리를 먼저 떠나게 된 것을 제가 우선 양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사실 국회 제가 작년 뭐 일 년여 전에 정치를 시작해서 국회에 들어와 보니까요, 그 숙제를 안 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뭐 이 민생 법안이라고 합니다만 그 백여 개의 법안이라는 것도 진작에 통과됐어야 될 것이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밀려왔는데 이 메세나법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 국회에서 여러 의원들께서 발의를 해주셨습니다만은 마지막 순간에, 아니 뭐 이건 마지막 순간도 아니고 아마 그 법사위원회에 올라가기도 전에 아, 이게 죽어버리는 법안이에요. 법안이 국회의원의 직업이라는 게 법을 만드는 겁니다만은 법을 만드는 이유는 법을 만들어야 제도적으로 또 예산을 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을 만드는 겁니다만은 그 법안이라는 것이 그 실질적으로 발의를 해가지고 실질적인 법이 될 때까지는 한 이백오십여일이 평균 걸립니다. 그것도 살아남았을 때 이백오십여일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한 이십 퍼센트가 마지막 확률이 안 되는 게 법안이에요. 그래서 십팔 대 국회, 지난 국회에서도 이 논의가 되지도 못하고 아마 중간에 죽어버렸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문화예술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획재정부에서, 어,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면은 세금 수익이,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하기 어렵다는 마지막 거기에 장벽에 그 논리에 부딪혔습니다만 바로 그러한 논리를 반박하기 위해서 어, 한국메세나협회에서 전문 회계법인을 의뢰까지 해가지고 좋은 보고서를 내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제가 칠월에 법을 내고 팔월에 그 관련해서 한 간담회를 이 자리에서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어, 몇 달 동안에 이 한미회계법인에서 전문가들이 따라 붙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좋은 답을 내셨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토론은 작년 팔월의 논의의 이 탄으로서 그야말로 탄력이 붙는 그런 토론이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이거는 법은 만들고 통과시키는 거는 제가 아까 함께해 주신 여러 의원님들 또 대표님까지 와서 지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법을 만드는 거는 제가 이 국회 안에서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계신 메세나협회 회원사비 여러분, 또 관심 있는 여러 단체 의원님들께서 바깥에서 이 국민들의 의식을 이 문화활동 지원에 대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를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그러셔야 이 국회의원들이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간담회를 계기로 해서 또 한층 저희들의 모멘텀을 놓치지 않고 밀어붙이는 하나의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오늘 참가하신 분들의 많은 좋은 조언, 그냥 지나가는 좋은 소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걸 어떻게 통과시키고 통과시키는 것이 우리한테 무슨 의미를 주는가. 이게 정부가 얘기하는 바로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고 정부가 걱정하는 세수는 우리 저희들의 전문가들의 분석에 의하면은 곧 세 배 이상의 효과로서 다시 세수로 돌아온다라는 확실한 이런 몇 가지의 논리를 오늘 함께 하신 분들은 무장을 머릿속에 확실히 인지하시고 떠나시면은 여러분들이 메세나법을 통과시키고 우리나라의 문화, 특히 그중에서 기초 예술을 지원하는 일의 선봉자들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